오! 우와! 와! 뭘 할 틈을 안 주네. 그렇지. 와, 이거 씨알 좋다. 올라온다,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사공칸. 그렇지. 가는 길에 잠깐 옆으로 빠져서 셌습니다. 아, 여기가 물이 이렇게 차 있는 거 처음 보네요. 갈대들도 있고 저쪽. 오, 야, 이거 알짜리 보러 들어오겠는데. 여기서 해 완전 맞바람이구나. 아, 유혹에 빠지면 안돼. 갈 길 가야지. 안녕하십니까, 사짜분입니다. 지금 집에서 한 100여 킬로 정도 왔고요. 목적지까지는 한 8km 정도 남았네요. 이곳은 배수하기 전에 한번 올 수 있으면 꼭 밤낚시로 한번 와봐야 되겠어요. 다시 출발하겠습니다. 다 왔습니다. 이 앞에 제 방이 보이네요. 짐을 다 옮겼고요. 3.6칸으로 지금 수심 체크를 했더니 한 1m 정도 나옵니다. 약간 말풀이 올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내려가는 게 살짝 그렇습니다. 글루텐에는 마리수가 나오고요. 옥수수에는 그나마 씨알이 좀 좋다고 합니다. 저쪽 가서요, 일성사 B타입 동물성 글루텐하고요, 옥무침 옥수수, 옥무침 어부분 1대1로 배합해서 좀 오겠습니다. 말풀이 올라온 게 맞고요. 은근히 좀 많이 올라왔는데요. 아하, 이거 집어넣기가 또 바람까지 터져버렸네. 자, 일단 첫 글루텐 달아서 던지겠습니다. 어이구야. 오, 우와, 와, 이야, 오, 씨알 괜찮은데? 첫수 지금 4대 폈고요. 글루텐에, 야, 이거 힘 좋다. 야, 오, 뚫지 펴놔야겠다. 야, 아, <laughs> 여덟치급 되네요. 빵빵하니 토실토실하니. 토종터인가? 일단 한 달 전에 추천을 받긴 했는데 다른 걸 모릅니다. 토종천데 외래종이 있는지. 야, 예쁘다. 탱글탱글하니 좋습니다. 자, 보내주겠습니다. 좀 던져야 돼요. 좌측부터 글, 옥, 글, 옥, 글. 자, 이렇게 달겠습니다. 마지막 5.2칸 편성하고요. 그리고 저쪽 상류 맞은편 저기서 좀 제가 하고 싶었는데 저기서 낚시는 못하게 하신답니다. 동네 어르신들께서. 이쪽은 이제 배추 다 수확했으니까 낚시는 하되 쓰레기만 대 가져 가라. 아, 그렇게 하셨어요.
잡어도 있나 보다. 깔짝깔짝 되는 것이. 야, 뭘 할 틈을 안 주네. 그렇지. 와, 이거 씨알 좋다. 우와, 뭐야 이거. 뭘 할 틈을 안 주네. 야, 여기 힘 살벌하게 좋네. 자, 오케이. 세 번째니까 얘도 글루텐이네. 글루텐으로 싹 바꿔야겠다. 두 대. 이 친구는 9치는 되어 보이네요. 9치입니다. 9치. 턱걸이는 안 되겠구나. 9치. 대피자마자 두 마리 나왔습니다. 두 마리. 어? 잠깐만요. 29.7 되겠네. 29.7입니다. 29.7. 지금 대피면서 두 마리를 잡았습니다. 오늘 낚시용품 중 두 개를 개시를 하거든요. 이편한 낚시 가방하고요, 신제품하고요. 3월 17일까지 전 제품, 이편한 낚시 모든 제품 40%까지 할인하니까요. 서둘러서 구매하실 거 있으시면 얼른 하시고요. 그리고 또 하나가 한돌 타작 뜰채 프레임입니다. 예, 한번 접히고요. 그 접히는 부분이 금속이 아니다 보니까 무게가 가볍고요. 또 나사가 빠지거나 녹슬 일이 없다 보니까 고장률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뭐 국제 특허까지 출원되었다고 하네요. 타스 270 뜰채 바디하고 함께요. 원터치 방식이고 중국에 수출되고 있으니까요. 잘 만들어진 제품입니다. 뜰채 필요하시면 한돌. 예. 야, 그랬어요. 잠깐만요, 형님. 잠깐만요. 48 48 48 쭉 올라왔습니다. 조금만 더. 아, 지금 유랑자 선배님하고 통화 중이거든요. 며칠 전에 여기서 촬영을 하셨대요. <laughs> 저 정말 몰랐습니다. <laughs> 자리를 어디서 하셨을라나 한번 그걸 여쭤볼 걸. 아무튼 지금 48간 찌가 올라와 있는데 지금 말풀 때문에 아하 늦은 것 같아요. 그냥 놔둬 볼까요? 그냥 놔둬 보겠습니다.
36칸 입질. 오, 천천히 올라오는데요. 오케이. 조금만 더. 그렇지. 아이고, 빠졌다. <laughs> 아유, 8치급 정도나 될 것 같은데 모처럼 올렸는데, 아, 이 말풀들이. 저 같은 경우는 말풀이 있어도요, 어거지로 안 집어넣고 방금처럼 그냥 걸리면 걸린 대로 놔둡니다. 낚시한 지는 1시간 정도 됐고요. 제 맨 우측 5.2칸을 더 어두워지기 전에 짧은데 32칸 아니면 38칸으로 좀 바꾸겠습니다. 올라온다, 올라온다, 올라온다. 40칸. 올라온다, 올라온다, 올라온다. 40칸. 그렇지. 아, 또 오랜만에 나온다. 와, 찌는 거 봐요. 이야. 야, 여기 붕어들 마음에 드는데요. 얘는 옥무침 먹었습니다. 자, 빵빵하네요. 9치는 안되고 8치 중후반급 좋습니다. 내심 붕어가 <laughs> 안 나오길래 <laughs> 설마 저 두 마리로 끝날래나 그랬거든요. 그래도 5마리 잡고 가야 되는데 요즘 남도권이요, 예전 같지 않게 어이구 조황이 좋지 못합니다. 연일 강추위와 바람, 비, 아유, 1월보다 더 추운 것 같아요. 자, 가라. 또 우리 형님이 타준 커피 한잔 마시고 케미 깨워야지. 월척 잡을 수 있어요, 형님?
아유, 고기가 울어줘야 잡지. 내가 마음대로 잡냐? <laughs>
오, 물소리가 엄청나게 크게 나던데. 에이, 월척인 줄 알았잖아요. 괜찮은데 그래도? 9시 되겠네.
9시 안 돼, 안 돼.
9시 안 될까요?
아니, 8시나.
되겠는데?
8시, 8시.
내기 할까?
아, 9시 안 된다는 게.
<laughs> 한동안 소강 상태더니 여도, 오, 입질한다. 입질, 입질. 사사칸. 그렇지. 아, 아이고야, 이 조그만 것이 이렇게 감아버려. 오, 버티네. 아이고, 빠졌다. <laughs> 아무튼 다시 어두워지면서요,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. 케미 끼우고 한 두세 시간 더 해볼게요.
가업직급 힘이 장난이 아닙니다. 장난. 오, 48칸, 48칸, 48칸. 와, 그렇지. 아하. 왜 갈대 감았어요. 아, 참말로. 제 우측에서 하시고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? 아이고, 갈대를 못 넘기겠는데. 바람 때문에 고생을 하셨네요. 보니까 마리수는 많이 하셨는데. 자, 이거 차라리 빠져라. 와, 순간 방심하면 바로 감아버려요. 뭔 놈 힘들이기 좋은지. 갈대 자른 척하면서 내 원줄 자르면 안 돼요, 형님.
아, 잘라, 잘라.
<laughs> 으차.
나왔지?
예, 나왔어요.
어,
아유, 나왔다.
됐어요.
감사합니다, 형님.
아이고, 안녕히 계세요.
네.
네, 다음에 안 보면 되죠?
<laughs> 다음에 보지 말게요.
예.
오, 36칸 입질하더니 갑자기 4, 4, 40칸이, 44칸이 새치기를 하네. 힘들 좋아요, 진짜. 7치급? 7치, 7치 되겠구나. 7치급이네요. 5마리는 채웠는데요. 좀 시간이 일러요. <laughs> 퇴근하기에는. 자, 한 마리 더 잡아보겠습니다. 혹시 그 한 마리가 큰 놈일지 어떻게 알겠습니까? 던져야지. 가라. 오, 3위칸, 3위칸. 드디어 3위칸. 와. 우와. 조금만 방심하면 감아버려요. 야, 아, 딱 바로 앞에 또 갈대가. 차차차차차. 이 녀석은 9치는 확실히 넘는데, 아, 월척은 안 되겠구나. 아, 3위칸입니다. 전 낚싯대에서 붕어가 다 나왔어요. 그래서 살짝 한번 캐치해 볼게요. 이야, 이 녀석도 29.8 정도 나오네요. 자, 던져야 됩니다. 턱이 좀 높아요. 하나, 둘, 셋, 가라. 지금 뒤에 농기계 소리 들리시죠? 여기 위에 밭을 가시려나 봅니다. 한 달 전에 왜 이곳을 추천해 주셨는지, 아, 붕어들 순간 방심하면은 쫙 째버려요. 지금쯤이면 남동권 여기저기 막 터졌다는 건 이제 대물입니다. 그래야 되는데 그런 소식이 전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. 일단 제가 몇 마리 잡았는지 편집하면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양쪽 형님들께서 1박을 하시고 이쪽으로 오셔서 지금 저하고 같이 함께 하고 계시는데 이제 철수하신다고 하니 저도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